유대 사람들, 요한복음에 따르면 바리새파 사람들, 제사장들과 레위지파 사람들을 보낼 정도라면 상당히 고위층 지도자임이 분명했을 유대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에게 보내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요? 세례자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냐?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냐? 라고 묻지 않았는데 요한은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대답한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역설적으로 당시 유대 지도자들이 세례자 요한이 메시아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분명히 세례자 요한은 수많은 추종자들을 가지고 있었고 회개를 촉구하고 정의를 요구했기 때문에 유대 백성은 모두 마음속으로 그가 그리스도가 아닐까 생각했다고 누가복음 3장 15절은 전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 의하면 세례자 요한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세례자 요한은 자신에 대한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자기 뒤에 오시는 분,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분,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겸손의 표현이었을까요? 그러자 제사장들과 레위지파 사람들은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란 말이요? 엘리야요? 요한은 아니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엘리야가 선구자로 앞서 온다는 기대가 당시 널리 퍼져 있었던 현실을 반영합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세례자 요한은 자신이 환생한 엘리야로 이해되는 것을 거부했지만 공관복음서에는 예수님이 그를 그 시대의 엘리야로 이해했다는 흔적이 여러 곳에 남아 있습니다. 메시아의 도래에 앞서 올 예언자 엘리야도 아니라면 도대체 어떤 예언자냐고 제사장들과 레위지파 사람들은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자 세례자 요한은 대답했죠. 예언자 이사야가 말한 대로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요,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하여라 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이것은 이름도 직업도 신분이 아닙니다. 광야는 세례자 요한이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들꿀을 먹으면서 금욕적인 삶을 살았던 곳이죠. 광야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 식물도 자라기 어렵고 독사와 전갈이 우글거리는 곳, 먼지바람이 거세게 불어오고 낮과 밤의 일교차가 극심한 곳입니다. 자신의 외침을 들어야 할 사람 한 사람도 없는 곳, 그곳 광야에서 세례자 요한은 선포해야 했습니다. 선포는 그 선포를 듣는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그 선포를 듣는 사람의 태도와 반응을 개의치 않습니다. 게다가 선포자 자신의 의지와 결단의 영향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에 선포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그것이 비록 자신의 목숨을 대가로 한 것일지라도 선포하지 않을 수 없는 것, 이것이 모든 예언자의 숙명입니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자신을 소리라고 했던 것일까요? 소리는 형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잡을 수도 없고 어디에서 왔는지 그 출처를 찾아내기도 쉽지 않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자신의 말처럼 그렇게 바람처럼 살다가 쓰러졌죠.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세례자 요한이 말해진 말씀이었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이 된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초대교회는 세례자 요한을 예수 그리스도의 도래를 예비하고 준비하는 선구자 정도로 격하시켰지만 예수님 자신은 정작 세례자 요한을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 그보다 더 큰 인물은 없었다고 극찬하셨습니다. 그가 극찬을 받은 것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작되는 새 시대의 문턱에 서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니, 세례자 요한은 옛 세계에 살고 있으면서 새로운 세계를 앞서 볼 수 있었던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분명 옛 세계 안에서 새로운 세계를 이미 본 사람, 옛 세계 안에서 새로운 세계를 준비하는 사람은 참으로 큰 사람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곧바로 그런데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이도 요한보다 더 크다고 덧붙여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시작되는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 있었기 때문에 세례자 요한이 위대한 인물로 칭송받았다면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그가 비록 아무리 작을지라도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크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에서 참으로 작은 자들이었지만 예수님과 함께 시작된 새로운 시대에 이미 참여하고 있다는 점에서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이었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 세례자 요한을 폄훼하려는 의도에서 나온 것은 아닙니다. 하늘나라에는 이 세상 나라에서처럼 그 나라에는 큰 사람, 작은 사람 구별이 없다는 것, 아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 시작되는 새 시대에는 누구도 세례자 요한보다 작지 않다는 뜻이죠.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 아무리 큰 인물도 비록 작지만 성령 안에서 거듭난 사람보다 더 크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세례자 요한은 이사야서를 인용함으로써 자신이 외치는 광야에서의 외치는 소리의 내용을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하여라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실향민으로서 살아야 했던 유다 백성들, 그들이 포로로 끌려갔던 제국의 수도를 향하여 난 그 큰 길들은 그 포로들에게 매우 인상적이었을 것입니다. 왕의 즉위와 개선 행진이나 바벨론의 신들을 예배하는 행렬과 축제를 위해 조성된 큰 길들은 바벨론 제국의 위엄과 위력을 보여주는 것이었지만, 그 길 위로 끌려갔던 유다 포로들에게 그 큰 길은 자기 나라를 파멸로 이끈 권력의 표징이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옛말처럼 제국에게 큰 길은 정복과 무역을 통한 권력의 집중을 상징했다면, 포로들에게는 실향과 가족의 이산, 치욕의 상징이었습니다. 주전 73년 로마의 남쪽 도시 카푸아의 검투사 양성소, 78명의 검투사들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주모자는 출신이 불투명한 스파르타쿠스.
노예 검투사들의 반란을 대수롭게 여기지 않았던 로마 원로원은 진압군의 패배와 불길처럼 번지는 노예들의 반란을 당혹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위대한 제국의 역사 속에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켰다는 역사적 기록 그 자체를 치욕스럽게 생각했던 원로원, 당시 권력에 대한 야망을 가지고 있던 재벌 40대 초반의 크라수스에게 진압을 맡기죠. 크라수스는 무장도 형편없고 진퇴양난에 처한 노예들을 무참히 진압, 6만 명의 노예들이 접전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렇게 로마 역사상 최초의 노예 반란은 진압되었습니다. 승전의 명예에 걸맞는 개선 행진을 크라수스는 원로원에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노예와의 전쟁은 명예로운 승리가 아니라는 이유를 들어 원로원은 크라수스의 개선 행진을 완곡하게 거절합니다. 미르테의 관을 쓰고 개선문을 통과하는 행군 대신에 크라수스에게는 월계관을 쓰고 병력 없이 혼자 걸어서 로마로 들어오는 것을 허락했던 것입니다. 화가 난 크라수스, 그러면 내 방식의 개선 행진을 하겠다고 생각한 크라수스, 최초의 검투사 반란이 일어났던 곳 카푸아에서부터 로마에 이르는 길목에 6,000개의 십자가를 세우고 포로로 잡은 6,000명의 노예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3일 동안 끈질긴 죽음과 싸우며 괴로워하다가 숨이 끊어진 시체는 수개월 동안 독수리의 밥이 되었죠. 그것이 로마의 개선 행진 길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국을 향하는 큰 길은 승리자에게는 개선 행진의 길이었지만 정복당한 작은 나라들의 노예들에게는, 포로들에게는 패배와 치욕, 실향과 노예 애로의 길이었습니다. 광야와 사막과 같은 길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런 광야와 사막의 길을 평탄케 하고 곧게 내라고 외치는 소리가 들려온 것입니다. 그 길은 야훼 하나님의 길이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길이며 포로된 유다 백성이 고향으로 돌아갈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큰 길은 바벨론 제국의 왕권이나 우상들의 위세가 드러나는 길이 아닙니다. 승전을 축하하고 잡아온 포로들을 쇠사슬에 묶어 끌고 가는 길, 반란 노예들을 산채로 십자가에 달아 화형에 처하는 개선 행진의 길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해방과 귀향으로 인도하는 길, 이것이 이사야가 외쳤던 세례자 요한이 준비해야 했던, 곧게 해야 했던 길입니다. 고향. 단지 우리가 태어나 자란 곳, 어릴 적 추억이 남아있는 공간이 아니죠. 이스라엘에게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공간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적 경험과 기억이 농축된 공간, 하나님의 백성의 피와 땀, 고난과 희망이 배어있는 곳입니다. 어디 이스라엘만이겠습니까? 오늘 우리 가운데 모든 실향민의 꿈, 그것은 귀향입니다. 바로 이 제2 이사야의 비전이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실현되는 것을 세례자 요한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온 예수님을 보고 말했습니다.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 어린 양이 가는 길, 그 길은 제국을 향한 큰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이었죠. 영광과 기쁨의 길이 아니라 치욕과 수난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온갖 죄악과 탐욕으로 비틀어지고 폭력과 전쟁으로 파괴된 길을 곧게 하는 길은 다른 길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길이었죠. 사람과 사람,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은 계곡은 메우고 이들을 가로막은 산과 언덕은 깎아내리고 갈 수 없을 만큼 거친 길은 평탄하게 하고 험한 곳은 평지로 만드는 길은 십자가 없이는 낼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세례자 요한이 이사야서를 선포함으로써 공생애를 시작했듯이 예수님도 이사야서와 함께 그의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고향 나사렛에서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 주시던 성경을 받아 건네받아 이사야서를 펼쳐 읽으셨죠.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이 말씀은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복음서는 이 이사야 예언서에 있는 가운데 한 문장을 뺐는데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언하고 라는 문장입니다. 이로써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루어지는 시작되는 구원은 심판과 보복이 아니라 은혜와 해방임이 분명해졌습니다. 그 후 감옥에 갇힌 세례자 요한이 예수께서 하신 일들을 전해 듣고 제자들을 보내 예수님에게 물어보게 했습니다. 오실 그분이 당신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아마도 세례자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 물었던 이유, 그것은 자기에게 세례를 받은 나사렛 예수가 과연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 심판자로서의 그리스도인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예수님에게서 듣고 본 것은 역사와 우주의 심판자이신 메시아라기보다는 명백하게 십자가의 길을 갈 구원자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예수께 우리가 기다리는 분이 당신입니까? 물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 질문에 대하여 그렇다 아니다 답변하지 않으시고 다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너희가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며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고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 일, 이 가운데 죽은 자가 살아나고 나병 환자가 치유받는 전형적인 예언자 이적을 제외한 나머지 이적들은 이사야서에서 메시아의 도래와 함께 시작될 새로운 시대의 징후로 제시된 것들입니다. 마태는 이사야서에서 등장하는 민족들에 대한 징계를 빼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쁨이 선포되는 것을 삽입함으로써 전례가 없는 새로운 메시아 시대의 징후, 그 어떤 다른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라 나사렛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작되는 새로운 시대의 징후를 예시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시대는 심판이 아니라 구원의 시대, 징계가 아니라 위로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기와 함께 시작된 종말론적 징후들을 보여주심으로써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단지 말로 주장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대림절 셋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계절이지요. 아니, 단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대림절을 기억하는 우리는 주님 오시는 길을 곧게 해야 합니다. 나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화나게 한 사람들을 용서하고 나와 원수 사이의 굽은 길을 곧게 하는 기간입니다. 사람들 사이를 갈라놓은, 거칠게 갈라놓은 오해와 편견, 계급과 계층 간의 장벽을 허물고 인종과 민족과 종교의 차별, 동과 서, 남과 북 사이의 이념적 갈등의 계곡을 메우고 평탄하게 하는 계절입니다. 하나님과의 사이를 갈라놓은 우리의 불신과 회의의 계곡은 믿음으로 메우고 세속의 욕심과 욕망으로 높아진 언덕은 사랑으로 깎아내 주님 오시는 길을 새로운 세계에 대한 소망으로 평탄하게 하는 계절, 이 계절이 대림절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우리가 도대체 무엇으로 막고 있었는지, 그 주님의 길을 우리가 어떻게 거칠고 험하게 했는지 찾아 회개하는 계절이죠. 그렇게 하면 주님께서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재 대신에 화관을 씌워주시고 슬픔 대신에 기쁨의 기름을 발라주시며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이 마음에 가득 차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저희의 죄악과 탐욕으로 굽어지고 거칠어지고 험악해진 주님의 길, 저희가 회개하오니 곧고 평탄하게 하시어 저희와 원수 사이, 저희와 하나님의 창조 사이, 저희와 하나님 사이의 계곡은 메워지고 언덕은 깎이고 거친 길은 평탄하게 되어 험한 곳 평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가 기쁨과 환호 속에서 오시는 주님의 영광 함께 볼 수 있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